은퇴 후 매달 이 돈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최소 생활비. 그래도 나이 먹으면 마음은 편하겠지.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니 마음은커녕 매달 돈 걱정으로 밤잠을 설칠 줄은 몰랐죠. 퇴직하면 자유롭고 여유로운 삶이 기다릴 줄 알았는데 현실은 다릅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은퇴하겠지 생각은 하지만 그 은퇴 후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막막하게 찾아올 줄은 몰랐을 거예요. 문제는 단순합니다. 매달 얼마가 있어야 사람답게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답을 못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정작 중요한 건 최소한 얼마면 살 수 있는가, 즉 은퇴 후 최소 생활비를 파악하는 거예요. 이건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이죠. 1. 최소 생활비는 얼마일까? 대한민국 가구의 평균 은퇴 나이는 남성 53세, 여성 49세라고 해요. 생각보다 빠르죠? 그런데 기대 수명은 83세 이상이에요. 즉, 은퇴 후에도 평균적으로 30년 가까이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 30년을 버틸 최소 생활비 도대체 얼마가 필요할까요? 국민연금공단, 통계청 등의 자료에 따르면 1인 가구 기준 최소 생활비는 약 10만 120만 원, 부부 2인 가구 기준으로는 약 18만 220만 원 정도라고 해요. 여기서 말하는 최소 생활비는 사치 없이 아주 기본적인 주거식비공과 근교통비 정도만 반영한 거예요. 병원비나 취미생활, 여행 같은 건 제외예요. 즉, 이 돈이 없으면 기본적인 삶 자체가 어려워진다는 뜻이죠. 2. 은퇴 후 삶의 불편한 진실. 나는 집도 있고 국민연금도 나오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첫째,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2025년 기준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은 약 60만 원 정도입니다. 심지어 2030년 가입한 분들도 월 8,090만 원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최소 생활비가 1인 기준 100만 원인데 연금만으로는 택도 없죠. 게다가 자녀에게 손 벌리기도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둘째, 병원비와 예상치 못한 지출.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병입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은 약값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돈이 들어가요. 큰 병이라도 생기면 수백만 원이 순식간에 나갑니다. 셋째, 물가 상승이라는 변수.
지금 200만 원이면 겨우 버틴다고 해도 10년 후에는 그 돈으로 지금의 150만 원 가치도 못 가질 수 있어요. 30년을 기준으로 보면 인플레이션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3. 현실적인 사례 3가지. 사례 1. 연금 80만 원, 대출 있는 60대 남성. 직장 퇴직 후 국민연금 85만 원 수령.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면서 보증금 일부를 대출로 해결. 매달 대출이자 20만 원, 월세 40만 원, 식비 등 기본 생활비 70만 원. 매달 마이너스 4,050만 원 수준. 돈 없으면 은퇴는 지옥입니다. 일할 수도 없고 돈 구할 데도 없고 그냥 줄일 수 있는 게 식비밖에 없어요. 하루에 두 끼 먹어요. 이분은 매달 100만 원이 있었으면 숨은 좀 쉬겠다고 말합니다. 사례 2. 부부가 함께 사는 70대 노부부. 국민연금 합쳐서 160만 원 수령. 오래된 자가주택 거주. 주택유지비, 공과금, 식비 등 기본 지출 180만 원. 손주 용돈, 병원비는 대부분 카드 할부. 옛날엔 그래도 명절에 애들이 뭐라도 주고 갔는데 요즘은 다들 힘드니 서로 눈치만 봐요. 이 가정은 최소 200만 원은 있어야 마음 편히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례 3. 노후 대비 철저한 50대 여성. 은퇴 전부터 월 50만 원씩 20년간 연금저축 적립. 부동산 소형 임대 수익 월 60만 원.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월 90만 원. 총합 200만 원 정도는 들어오니까 기본 생활은 될 것 같아요. 여유는 없지만 병원비는 별도로 준비했어요. 이분은 적어도 180만 원은 확보해야 병원비, 물가 상승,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4. 최소 생활비 이렇게 준비하세요. 1. 본인의 최소 생활비 직접 계산해보기. 월세 오자가 유지비, 식비, 공과금관리비, 교통비, 병원비 보험료. 직접 항목별로 계산해보면 현실감이 생깁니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2. 고정수입 확보 전략. 국민연금 외에 개인연금, 주택연금, 임대수익 등 확보. 월 10만 200만 원 고정수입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퇴직 후에도 가능한 소득형 취미 개발해보세요. 글쓰기, 강의, 유튜브, 온라인 재능 판매 등. 3. 주거비 부담 줄이기. 큰 집은 유지비가 많이 듭니다. 다운사이징 소형 주택으로 이사, 지방 이전 등도 고려할 만합니다. 4. 병원비는 따로 준비. 실비보험, 간병보험 체크. 치매, 중증질환 보장은 꼭 점검하세요. 5. 마무리하며 은퇴 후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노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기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난 많이 바라지도 않아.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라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조용히 살기 위해서도 매달 들어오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 돈이 없으면 선택권도 자존감도 건강도 지키기 어려워요. 준비가 안 되면 노후는 자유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한 달에 최소 얼마면 살 수 있을까? 그 질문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그 금액을 만들기 위한 전략을 하나씩 세워보는 거죠. 노후는 준비한 만큼 따뜻해지고 준비 없는 노후는 참으로 외로워질 수 있어요. 당신은 매달 얼마가 있어야 사람답게 살 수 있나요? 위 글에 자연스럽게 이어질 만한 내용을 추천드리자면 은퇴 후 최소 생활비를 준비하기 위한 구체적인 재무 전략과 실천 방법이 적절할 것 같아요. 이 주제는 앞서 얼마가 필요한가라는 현실적 문제 제기와 사례 소개 이후 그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라는 독자의 다음 질문에 답하는 역할을 하면서 글 흐름을 탄탄하게 만듭니다. 이어지는 내용 예시. 은퇴 후 최소 생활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1. 재무계획 수립의 과학적 원리. 사람들이 은퇴 후 생활비를 준비할 때 가장 많이 간과하는 게 장기적 재무계획이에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이 왜 필요할까요? 복리의 마법 compound interest. 돈이 돈을 벌게 하는 복리 효과는 시간에 따라 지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연 5% 이자를 복리로 받으면 20년 후 원금의 약 2.65배가 되고 30년 후엔 약 4.32배가 됩니다. 이 효과를 누리려면 조기 투자가 필수죠. 리스크 분산과 자산 배분. 한 곳에만 투자하는 건 위험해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자산 배분 전략 주식, 채권, 부동산, 현금 비율 조절을 통해 변동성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지 않으면 은퇴 자산의 실제 가치는 크게 떨어집니다. 금, 부동산, 물가 연동 채권 같은 인플레이션 방어 자산도 포함시키는 게 좋습니다. 2. 구체적인 실천 전략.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은 기본 중 기본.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니까 개인연금, 연금저축, IRP 등에 매달 일정 금액을 넣는 게 필수입니다. 매년 납입액과 예상 수령액을 재검토하며 목표를 조정하세요. 저축과 투자 병행하기. 저축만 하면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갑니다. 하지만 투자만 하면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은퇴 준비는 안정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초반에는 공격적인 투자 비중을 높이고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안정자산 비중을 늘리는 글라이드 패스 전략을 추천합니다.
부동산 활용. 주택연금이나 임대사업을 통한 현금 흐름 창출도 방법입니다. 다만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 편차와 변동성이 크니 신중한 분석이 필요해요. 생활비 절감과 예비비 확보. 생활비 내역을 꼼꼼히 점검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예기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 최소 36개월 생활비 수준의 비상자금을 따로 마련해 두는 게 좋습니다. 3. 과학적으로 검증된 은퇴 준비 도구들. 재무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요즘은 온라인에서 쉽게 이용 가능한 은퇴 시뮬레이터들이 많습니다. 내 소득, 지출, 투자 수익률을 입력하면 언제 얼마가 부족한지 정확히 계산해 줍니다. 재무 상담과 로보어드바이저 활용. 전문가 상담을 통해 나만의 맞춤 전략을 세우거나 인공지능 기반 로보어드바이저를 활용하면 투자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은퇴 후 최소 생활비는 막연한 숫자가 아니라 과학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시간이 복리 효과를 발휘하고 불확실성에 대응할 힘이 생깁니다. 은퇴 준비는 돈 모으기 그 이상으로 내 삶의 질과 자유를 지키는 과학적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